안녕하세요. 산책가자 다육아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제가 나무 탁자 위에 올려져 있는 저희 집 다육이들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거실 안에서 찍었는데요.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들 이름을 좀 불러주려고 해요. 올리비아가 보이고 있습니다. 올리비아 옆에 저희 집 멀로예요. 멀로 옆에는 비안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슈가젤리가 보입니다. 슈가젤리 옆에 모닝듀이고요. 모닝듀가 얼큰이에요. 모닝듀보다 더 큰 얼큰이가 백봉입니다. 백봉 옆에 멕시코 스노우볼이고요. 그 옆에는 음, 레드 샴페인입니다. 그 옆에 마스가 있고요. 그리고 마스 옆에는 루비스타입니다. 루비스타 옆에는 산타루이스입니다. 제가 지금 햇빛을 등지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제 몸이 햇빛을 가렸다 내비쳤다 해서 밝았다 흐렸다 하네요. 영상이 고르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다음 줄 아이들 이름을 불러보겠습니다. 아보카도 크림이 보입니다. 그리고 그 옆에는 낸시몽이라고 합니다. 빨갛게 물이 잘 들었어요. 그리고 루츠입니다. 루츠 옆에 레드 샴페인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아이스 에이지입니다. 아이스 에이지 옆에 티피입니다. 티피 아우렌시스 보이고요. 그 다음에 푸미라입니다. 푸미라 옆에 플레르 블랑크입니다.
플레르 블랑크 옆에 모노캐로팁스입니다. 햇빛을 제 몸 등으로 가리고 촬영을 하려고 조심스럽게 움직이다 보니까 화면이 자꾸 흔들리네요. 에고에고, 다육이 유령 같아요. 다음 줄입니다. 작은 화분 홍대와 금이 심어져 있고요. 어, 쌍두 피어리스입니다. 그 옆에 미나이고요. 그리고 루신다입니다. 루신다 옆에는 자그마한 여러 송이 피치스 앤 크림이 있습니다. 그리고 크리스보니라고 하고요. 집시입니다. 집시 옆에 큐빅 프로스트 있고요. 그리고 그 옆에는 올펫이 있습니다. 올펫 옆에 플레르 블랑크 제가 가지고 있는 두 개 중에 하나이고요. 그 다음에 미인경입니다. 다육이들 이름표를 거실 안에서 볼 수 있게끔 다 돌려놨어요. 거실 창 옆에 남편이 스테퍼 운동하는데 그 운동하면서 다육이 이름들 익히라고 이름표를 그쪽으로 다 돌려놨습니다. 그래도 이쁘다 해주면서 이름에는 별 관심이 없더라고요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